아, 이게 뭐, 뭔가 진짜 근거, 증거가 아주 결정적인 smoking gun이 찾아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그 뭐 당사자들 박, 박 전 대통령 다 부인하고 있는데 주요 사람들이 있고 서로 한 행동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거 확인하는 게 한눈에 들어온 거 되게 쉽습니다. 에이포지 하나 놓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행동들을 화살표로 그려볼 때 많이 제일 교점에 와 있는 사람이 중심적인 역할을 한 부분이고요. 안 그러면 다 관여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아까 그 기자님 말씀 주신 대로 금방 이렇게 쉽게 드러나는 부분이고 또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에 재판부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이제는 확실히 좀 인지를 할 것 같습니다.
아니, 박근혜 대통령은 전 대통령이 이랬다고 최순실이 독일에서 돈을 받, 받은 것도 나중에 알았다. 그럼 이것도 안종범 혼자, 혼자 알아서 한 일이다? 그럼 받아 적는 것도 혼자 받아 적고? 예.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 부분이 이제 아마 재판 과정에서 굉장히 핵심적인 어떤 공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지금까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일반, 이제 일관적인 그 태, 저기 진술은 뭐냐면 몰랐다는 거거든요. 지시한 사실이 없었다.
예.
그런데 요 이번에 찾은 그 이천십오 년도 요 일곱 건은 대부분이 이천십오 년도 구월 달 그, 그 근처에 다 메모예요. 일곱 건 모두가. 근데 그때가 언제냐면은 이천십오 년 칠월 달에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이재용 삼성 저기 부회장이 만나는 거 시작을 해가지고 웬만큼 다 이루어졌고 이제 본격적으로 미르 및 케이스포츠 재단에 돈이 입금되는 시절이거든요.
예.
그러니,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가장 바쁜 시기에 저기 어떻게 보면 뭐 바쁘다는 말 표현이 좀 이상합니다만 어쨌든 안종범 수석 입장에서 볼 때는 이 두 재단 관련해서 굉장히 엄청난 일을 할 요 시기였기 때문에 아마 대통령의 지시사항은 꼬박꼬박 적었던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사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몰랐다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 상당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입장일 겁니다.
예.
보통 이 정도 증거 나오면 항복하는데요. <laughs> 보통 이제 저는 이제 궁금한 게 개인적으로 변호사로서 궁금한 게 이 변론의 방향을 치더라도 증거들이 너무 명확한데 계속 부인하면 아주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하거든요.
예.
국민들도 그렇게 느끼고 계실 텐데 왜 이런 증거까지 나왔는데 전부 다 부인을 하는지 참 이해는 못해요.
아니, 칠십억, 그, 총 넘어간 게 얼마입니까? 칠십몇 억, 칠십팔억인가 그렇잖아요?
팔십칠억.
예?
팔십칠억. 예.
팔십칠억이에요? 칠십팔억. 예. 근데 이, 이게 뇌물로 되면 무기징역 아니에요?
당연하죠. <laughs> 그리고 지금 뭐 그 금액이 일단 수십억 대가 되면 이제 그, 그게 만약 유죄로 확정되면요.
예.
확정되면 그냥 뭐 올림픽은 평생 거기서 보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일단 그렇죠.
드라마를 보지 않을까요?
이제 뭐 그래도 이제
아니, 올림픽은 생중계를 해줘요. 다른 드라마는 다섯 시간이나 하루 늦게 해주는데, 올림픽 주요 경기는 생중계를 해주기 때문에.
예.
근데 올림픽도, 예, 사 년 다니니까
사 년 단위니까요.
이런 깨알 팁을 어떻게 아셨습니까?
앞으로, 예, 한번 갔다 와보세요. <laughs> 아니, 근데, 그러면 앞으로 올림픽을 열 번은 못 가요? 열 번 못 보겠죠?
그건 모르겠습니다. 근데 다만 어쨌든 이 혐의들이 지금 되게 유력하게 지금 유죄인 것처럼 지금, 지금 그림이 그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아니, 많이, 많이 흥분하셨어, 보니까.
이거를 아, 저는 그러니까 저는 왜 흥분하냐면요.
예.
그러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본인이 반대되는 증거를 해서 밝히면 상관이 없는데 다 아니다라고 하니까
이 정도면 빠져나기 힘들죠, 이제.
그죠. 약간 짜증나는 면도 있죠. 국민 입장에서. 그러니까 왜냐면 대놓고 거짓말한 것처럼 보이니까요.
음.
이 정도면 제 생각에 좀 신의 영역인 것 같아요.
국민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신의 계시를 받았다. 이상화를 승진시키라는 계시를 받았으니까.
그렇지. 어, 그, 그게밖에 설명이 안
우주의
<laughs> 그렇죠.
돼요.
기운을, 우주의 기운을 받은 게 아니라
예.
그 당시에 이천십육 년, 아니, 십육 년 일월쯤에 그 안종범 수석이 김정태 하나은행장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어, 이상화 씨 승진에 대해서 이렇게 압력을 건 통화 내용이 좀 있어요. 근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예.
되게 재밌습니다.
예.
<laughs>
그, 통화 내용 또 어떻게 파악이 됐어요, 그거는?
어, 이거는 저기 후배 기자가 파한 건데. <laughs> 네.
예.
자, 내가 언제 센터장 했다 나중에 본부장 시키라고 승진시키라고 했습니까? 당장 승진시키세요. 무조건 빨리 하세요. 지금 이거 내 이득을 위해서 합니까? 그렇게 머리가 안 돌아갑니까? 라고 <laughs> 하나은행장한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통화를 했습니다.
근데 그게 통화 내역을 녹취한 걸?
아마 나중에 이제 하나은행장 이제 본인이 이거에 대해서 아, 그런 이제 정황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녹음해놨, 녹음해놨겠습니다.
제출했을까요?
했을 것 같아요.
진술, 녹취록은 아니고.
예, 예. 네네.
오.
이 정도로 노골적으로 계속 아, 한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정말 이상화라는, 예, 예.
이 전화 받은 사람이 김정태 하나은행장이라고요?
그럼 뭐 참고인 조사했을 때 제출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정말 모욕적이었겠죠.
뭐 남아 있었다면요.
예. 아, 보통 요즘 전화 오면은 갤러, 갤럭시 폰 같은 경우는 다 녹음을 해놓잖아요.
자동으로 녹음됩니다. 네, 그렇죠.
예? 예를 들어 우리는 출연료 협상할 때 출연료 얼마 준다고 나중에 무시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 녹음을 해놓죠. 예?
알겠습니다.
핵심은요, 핵심은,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이런 경우 있을 것 같아요.
야, 이거 너무 흥분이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팔십, 저기, 그 이천십오 년 구월 십사일 십억 팔천만 원을 필요해가지고 팔십칠억 원이 돈이 건너간단 말입니다.
예.
근데 이 돈을 과연 뇌물로 볼 것이냐, 뇌물로 보지 않을 것이냐에 대한 쟁점은 아직도 있어요.
예.
이거는 재판을 좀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형식상으로는 분명히 컨설팅 계약을 맺고 거기에 대한 돈이 넘어갔기 때문에 이것을 뇌물로 볼 것이냐 말 것이냐 하는 부분은 상당히 논리적인 그 저기 법정 공방이 치열할 거예요. 특히 이제 예
근데 이제 그럴 경우에도 컨설팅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라고 하는 것을 따지거든요.
그렇겠죠.
근데 컨설팅, 컨설팅으로 위장했다라고 하는 게 나오게 되면 바로 뇌물이 되는 거죠.
그렇죠. 당연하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재용 특히 이 지금 지, 지, 진행하는 것은 어쨌든 아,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이 공판 과정 중에서 이제 쭉 나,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삼성의 그 막강한, 막강한 그 변호, 변호인들이 적극적으로 이것은, 어, 뇌물이 아니고 정상적 계약에 의한 집행이다.
아. 예.
그렇게 아마 논리를 지금 펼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에 이게 나온 거죠. 이 수첩이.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논리 펴고 이제 디펜스 그 변론하고 그러다가 그 다음에 이제 강요로 몰고 가려고 그러는데 결정적인 게 나왔는데 어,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당시 독일의 최씨 모녀와 함께 있었던 A라고 하는 분은 이게 이제 이천십육 년 그 보도인데요.
그렇죠. 예. 그렇죠.
지난해 오월부터, 그러니까 독일에 있었던 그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 독일에서 쓴 생활비 전액을 훗날, 훗날, 이때는 돈이 안 들어왔을 때입니다. 오월이니까. 훗날 코아스포스에 입금된 삼성전자의 지원금에서 인출해 갔다. 인, 그 돈이 넘어가는 시기는 오, 그 유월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훗날이라는 표현까지 썼단 말이에요. 이거 정확히 기억하고 있는 거죠, 이 정도면.
그렇죠. 아주 구체적으로 기억하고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최순실 씨가 그 돈을 대하는 그 마음가짐을 딱 예측, 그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나는 삼성 돈을 써서 독일에서 체류해야 되는데 내 돈이 일단 나갔으니까 쓴 거 메꿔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관련된 부분을 다 메꿔 넣은 것이고요. 최순실 씨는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삼성 돈 아니면 독일에 관련돼서 어떤 것도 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추단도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아까 그 재판부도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아까 지금 교수님이 그 말씀을 주신 거에 저는 약간의 반론을 좀 하면 재판부는 이거 백 퍼센트 뇌물로 볼 겁니다. 제 생각으로는요. 왜냐하면 뇌물에 관련돼서는 대가관계와 받은 사람이 실질에 관련된 부분을 판단을 하거든요.
대가관계와,
시-, 받은 사람이 정확히 어, 누군가, 실질적으로 누군가에 관련된 부분을 판단하는데 외형적으로는 회사죠.
음, 예.
근데 하지만 그거는 최순실이 갖고 있었던 마음대로 하는 무슨 구멍가게에 지나지 않았던 회사거든요.
예, 무슨 법인이나 이런 것도 아니고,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판부가 외형적으로 법인이 받았다는 거에는 의미를 안 두고 최순실이 받았다는 거에 의미를 둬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교수님 반론 제기할 생각 없어요?
아니요, 뭐 저기 법률 전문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뭐 반론, 비, 비법률 전문가가 반론 제기한다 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죠.
음, 정황상, 그래도 정황.
예. 그런데 제 반론 해도 됩니까?
예.
예. <laughs> 아, 반론은 아니고요. 그냥 이제 그 평범한 비전문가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소위 말하는 그 의사표시하고 계약관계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내막을 다 들어가가지고 일일이 다 저기 사용처를 모두 다 어? 쓰는 걸 전부 다, 다 영수증 처리하는데 거기에 물론 이제 뭐 애기 우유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다못해 강아지 사료까지도 거기 썼다라는 이제 그런 증언들이 나오는 건 사실이에요.
음, 예.
근데 그거 이제 지엽적인 것이고 대부분의 것들은 어떻게 어떻게 썼다는 것들은 아마 영수증 조작해서 해놨을 겁니다. 그럼 재판부가 볼 때 작은 것까지를 가서 그걸 판단할 것인지 아니면 큰 틀에서 아 이런 거 이거 썼다라고 받아들일 가능성은 없지 않나.
음,
무작정 되고 다 그 최순실이 갖고 있던 회사로 들어갔기 때문에 최순실이 받은 뇌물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지엽적인 것의 확장일 수도 있겠지만 이를테면 어, 이 정유라의 에, 뭐 남자친구, 그러니까 음, 사실혼 관계에 있던 남자친구까지 이제 불러들여서 거기에 임금, 정확하게 임금이라 보기엔 좀 애매하고 어쨌든 쓸 수 있는 용돈 정도로 이렇게 입금했던 그런 영역, 영역까지 다 있어가지고 어, 분명히 이제 사적으로 아주 우리가 용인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범위를 넘어서서 유용을 했던 계좌인 게 나타나면 이것은 사실상의 이 법인은 이제, 어, 최순실 씨의 어떤 개인 법인이다 이렇게 유권 해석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정유라 씨 얘기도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야, 이제 이렇게 되면 이게 구체적으로 돈이 이제 넘어간 게 확인이 됐고, 예를 들어서 비덱스포츠에 정유라 씨도 이사로 있는 거 아닌가요?
그거는 제가 확인을 못해요.
비덱스포츠에.
처음에, 처음에 이렇게 법인을 만들 때, 예.
돼 있었죠.
예, 법을 만들 때 있었죠.
그래가지고 한 달에 육백사십만 원씩인가 육백삼십만 원씩 급여도 나갔습니다. 정유라 명의로.
신주평.
어, 거기는 이제 그 남편, 그 사실혼 관계에 있는
네네.
예, 예.
분이고. 그러면은, 만약 정유라 씨가 이 비덱스포츠에서 또 월급을 받았다고 한다면, 비덱스포츠와 삼성과의 관계를 알고 있냐 추궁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정유라는 시종일관 모든 문제에 대해서 본인의 그 대학의 뭐 전공 수업, 뭐 나는 그런 걸 이 들은지도 모르고 본인이 뭐 그런 학생인지도 모르고 있었던 식으로 이렇게 계속 모른다라고 하고 있어서
다 모르고.
예.
그래서 이제 어떤 또 명의가 쓰인 부분들이 또 있고 그렇게 지분이 또 지분까지 이제 들어가 있는 그런 부분도 있긴 하지만 어 계속 그런 좀 이제 부인으로 일관해서 뭐 그게 처벌을 떠나서 어 정유라로부터 어떤 다른 내용이 밝혀지기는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십오 년도 요 일곱 건은 대부분이 이천십오 년도 구월 달 그, 그 근처에 다 메모예요. 일곱 건 모두가. 근데 그때가 언제냐면은 이천십오 년 칠월 달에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이재용 삼성 저기 부회장이 만나는 거 시작을 해가지고 웬만큼 다 이루어졌고 이제 본격적으로 미르 및 케이스포츠 재단에 돈이 입금되는 시절이거든요.
예.
그러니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가장 바쁜 시기에 저기 어떻게 보면 뭐 바쁘다는 말 표현이 좀 이상합니다만 어쨌든 안종범 수석 입장에서 볼 때는 이 두 재단 관련해서 굉장히 엄청난 일을 할 요 시기였기 때문에 아마 대통령의 지시사항은 꼬박꼬박 적었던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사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몰랐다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 상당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입장일 겁니다.
예.
보통 이 정도 증거 나오면 항복하는데요. <laughs> 보통 이제 저는 이제 궁금한 게 개인적으로 변호사로서 궁금한 게 이 변론의 방향을 치더라도 증거들이 너무 명확한데 계속 부인하면 아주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하거든요.
예.
국민들도 그렇게 느끼고 계실 텐데.
나중에 이제 하나은행장 이제 본인이 이거에 대해서 아, 그런 이제 정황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녹음해놨, 녹음해놨겠습니다.
제출했을까요?
했을 것 같아요.
진술, 녹취록은 아니고.
예, 예. 네네.
오.
이 정도로 노골적으로 계속 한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정말 이상화라는 예, 예.
이 전화 받은 사람이 김정태 하나은행장이라고요?
그럼 뭐 참고인 조사했을 때 제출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정말 모욕적이었겠죠.
뭐 남아 있었다면요.
예. 아, 보통 요즘 전화 오면은 갤, 아니, 갤럭시 폰 같은 경우는 다 녹음을 해놓잖아요.
자동으로 녹음됩니다. 네, 그렇죠.
예? 예를 들어 우리는 출연료 협상할 때 출연료 얼마 준다고 나중에 무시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 녹음을 해놓죠. 예?
알겠습니다.
핵심은요. 핵심은 어, 예를 들어가지고 이런, 이런 경우 있을 것 같아요.
야, 이거 흥, 흥분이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팔십, 저기, 그 이천십오 년 구월 십사일 십억 팔천만 원을 필요로 해가지고 팔십칠억 원이 돈이 건너간단 말입니다.
예.
근데 이 돈을 과연 뇌물로 볼 것이냐, 뇌물로 보지 않을 것이냐에 대한 쟁점은 아직도 있어요.
예.
이거는 재판을 좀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형식상으로는 분명히
근데 왜 이런 증거까지 나왔는데 전부 다 부인을 하는지 참 이해는 못하겠어요.
아니, 칠십억, 그, 총 넘어간 게 얼마입니까? 칠십몇 억, 칠십팔억인가 그렇잖아요?
팔십칠억, 팔십칠억, 예.
예? 팔십칠억이에요? 칠십팔억. 예. 근데 이, 이게 뇌물로 되면 무기징역 아니에요?
당연하죠. <laughs> 그리고 지금 뭐 그 금액이 일단 수십억 대가 되면 이제 그, 그게 만약 유죄로 확정되면요.
예.
확정되면 그냥 뭐 올림픽은 평생 거기서 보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일단 그렇죠.
드라마를 보지 않을까요?
이제 뭐 그래도 이제
아니, 올림픽은 생중계를 해줘요. 다른 드라마는 다섯 시간이나 하루 늦게 해주는데, 올림픽 주요 경기는 생중계를 해주기 때문에.
예.
근데 올림픽도, 예, 사 년 다니니까
사 년 단위니까요.
이런 깨알팁을 어떻게 아셨습니까?
앞으로, 예, 한번 갔다 와보세요. <laughs> 아니, 근데, 그러면 앞으로 올림픽을 열 번은 못 가요? 열 번 못 보겠죠?
그건 모르겠습니다. 근데 다만 어쨌든 이 혐의들이 지금 되게 유력하게 지금 유죄인 것처럼 지금 지금 그림이 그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아니, 많이, 많이 흥분하셨어, 보니까.
이거를 아, 저는 그러니까 저는 왜 흥분하냐면요.
예.
그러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본인이 반대되는 증거를 해서 밝히면 상관이 없는데 다 아니다라고 하니까
이 정도면 빠져나기 힘들죠, 이제.
그죠. 약간 짜증나는 면도 있죠, 국민 입장에서. 그러니까 왜냐면 대놓고 거짓말한 것처럼 보이니까요,
음.
이 정도면 제 생각에 좀 신의 영역인 것 같아요.
국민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신의 계시를 받았다. 이상화를 승진시키라는 계시를 받았으니까.
그렇죠. 어, 그, 두 개밖에 설명이 안
우주의
<laughs> 그렇죠.
돼요.
기운을, 우주의 기운을 받은 게 아니라.
예.
그 당시에 이천십육 년, 아니, 십육 년 일월쯤에 그 안종범 수석이 김정태 하나은행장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어, 이상화 씨 승진에 대해서 이렇게 압력을 건 통화 내용이 좀 있어요. 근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예.
되게 재밌습니다.
예. 그, 통화 내용 또 어떻게 파악이 됐어요, 그거는?
어, 이거는 저기 후배 기자가 파한 건데. <laughs> 네.
예.
자, 내가 언제 센터장 했다 나중에 본부장 시키라고 승진시키라고 했습니까? 당장 승진시키세요. 무조건 빨리 하세요. 지금 이거 내 이득을 위해서 합니까? 그렇게 머리가 안 돌아갑니까? 라고 <laughs> 하나은행장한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통화를 했습니다.
근데 그게 통화 내역을 녹취한, 아, 이게 뭐, 뭔가 진짜 근거, 증거가 아주 결정적인 smoking gun이 찾아진 것 같아요.
아마
그렇죠. 이제 그 뭐 당사자들 박, 박 전 대통령 다 부인하고 있는데 주요 사람들이 있고 서로 한 행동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거 확인하는 게 한눈에 들어온 거 되게 쉽습니다. 에이포지 하나 놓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행동들을 화살표로 그려볼 때 많이 제일 교점에 와 있는 사람이 중심적인 역할을 한 부분이고요. 안 그러면 다 관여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아까 그 기자님 말씀 주신 대로 금방 이렇게 쉽게 드러나는 부분이고 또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에 재판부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이제는 확실히 좀 인지를 할 것 같습니다.
아니, 박근혜 대통령은 전 대통령이 이랬다고 최순실이 독일에서 돈을 받, 받은 것도 나중에 알았다. 그럼 이것도 안종범 혼자, 혼자 알아서 한 일이다? 그럼 받아 적는 것도 혼자 받아 적고? 예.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 부분이 이제 아마 재판 과정에서 굉장히 핵심적인 어떤 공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지금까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일반, 이제 일관적인 그 태, 저기 진술은 뭐냐면 몰랐다는 거거든요. 지시한 사실이 없었다.
예.
그런데 이번에 찾은 그 이천십오